예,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C를 공부할 때 너무 세부적으로 공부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C는 지금은 거의 그 초보를 위한 그 입문 단계에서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학에서 이런 거예요. 뭐 곱셈 같 아니 이거 뭐야, 구구단 같은 거. 그러니까 구구단은 외울 줄만 알면 되고 설사 한두 개를 틀린다, 뭐 38에 몇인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아, 38이 어떻게 계산돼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이해하고 있다면 그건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서 아, 3이 8개구나, 혹은 8이 3개구나 해서 계산해보고 나중에 외우면 돼요. 그죠? 그건 구구단 전체에서 한두 개를 틀렸다고 해서 그걸 반드시 꼭 외우고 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강박관념을 갖지 마세요. 그냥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C는 지금으로서는 최종적인 언어가 아니에요. C는 다른 언어를 배우기 위한 기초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한글을 배우잖아요. 한글을 배우는 이유가 뭐예요? 한글을 완벽하게 읽고 쓰기 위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또 어떤 공부를 하는데 글자는 기본적으로 읽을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한글을 배운단 말이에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C가 지금도 일상에서 쓰이긴 합니다. 어떤 경우에 쓰이냐면 우리가 미니 컴퓨터, 마이크로 컴퓨터라는 게 있죠. 예를 들면 집에서 쓰는 밥솥 혹은 세탁기, 혹은 냉장고에도 다 컴퓨터가 들어가죠. 그죠? 어떤 온도가 되면 또 어떤 조건이 되면 뭐 모터를 돌게 한다. 혹은 이 히터를 작동시킨다. 또 어떤 조건이 되면 끈다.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은 이렇게 거대한 크기의 컴퓨터가 필요한 게 아니라 자그마한 칩이 하나만 있으면 돼요. 자그마한 CPU 하나만 있으면은 그게 충분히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는 C가 필요합니다. 꼭. C를 그런 데 사용해요. 고급 언어를 사용하지는 않죠. 그런 데서는. 그렇지만 그런 경우에는 또 뭐가 필요 없어요? 이 출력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출력은 단순하게 숫자만 보여주면 되는 정도. 그렇죠? 그러니까 뭐 퍼센트 몇 점 몇 F 해가지고 뭐 소수점 몇 자리에서 반올림하고 이런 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사실상.
근데 우리는 그냥 C에서 그렇게 하나의 뭐랄까요, 기능이기 때문에 배우긴 해요. 그러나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그냥 소수점, 그러니까 그 실수일 때는 어떤 형식으로 출력을 하고, 정수일 때는 어떤 형식으로 출력을 하고, 뭐 이런 정도 이해만 하고 가면 된다 이거예요. 그 이제 C를 배우면 그 다음에 뭘 배우게 되냐면 우리가 뭐 C++, 뭐 자바 이렇게 넘어갑니다. 근데 뭐 그렇게 이제 나중에 다른 것들이 오히려 더 실생에서 사용을 해요. 비주얼 C++도 있겠죠. 비주얼 C++ 뭐 화면엔 그래픽이 들어야 되잖아요. 이 그래픽이라는 게 없죠, 이거는. 지금은 다 그래픽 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출력 같은 걸 이렇게 텍스트로 백날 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기본적인 연산 같은 것만 C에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이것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대충적으로 개념만 이해하고 넘어가세요. 그러다가 만약에 나중에 그것이 막히면 되돌아와서 꼭 필요하다면 그걸 다시 공부를 하면 돼요. 그런 측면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시작할게요. 우선 이것은 전역 배열이냐 이런 명칭은 없습니다. 전역 배열이라는 명칭은 없어요. 변수는 두 가지 이제 지역 위치에 따라서는 크게 두 개 나눕니다. 전역이냐 지역이냐. 그러니까 지역이라는 것은 이 함수 내에서 그 선언된 변수를 말합니다. 여기 지역 변수가 없죠. 여기도 지역 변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요 하나밖에 없죠. 전역 변수. 이 전역 변수와 지역 변수 차이는 알 겁니다. 그 다음에 배열이냐 아니냐, 배열이냐 그냥 일반 변수냐는 차이죠. 근데 이것은 전역 변수이고 배열입니다. 그러니까 전역 배열이다 이런 말은 없단 말이죠. 그냥 전역 변수이고 이건 배열이에요. 문자 배열. 그렇게 되는 거고요. 전역 변수니까 전체적으로 다 사용할 수 있죠. 지역 변수는 그 함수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널 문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이렇게 되느냐, 예, 이 말이 맞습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 1 말고도 또 뭐가 있어요? fgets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할 때 옛날에는 기본적으로 이걸 갖고 있습니다. 레퍼런스라는 게 있죠. 레퍼런스. 각 명령어나 각 함수에 대해서 매뉴얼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fgets라는 것은 어디에 있다? C, 이게 C++ 기준이기 때문에 C 스튜디오, C, STDIO라고 되어 있는데, Standard IO input output header죠. stdio header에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리고 선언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사용한다. 캐릭터 포인터형을 리턴하고 그 다음에 함수의 이름은 이것이고 매개 변수는 이렇게 된다. 그죠? 이제 한글로 보면은 이렇게 편하게 한글로 봅시다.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자, 그럼 여기 어떻게 되냐면 num-1의 문자를 읽거나, 그죠? 줄바꿈 또는 이렇게 접촉하는데 하죠. 자, 여기서 중요하게 볼 것은 뭐예요? 줄바꿈 문자는 fgets가 읽기를 멈추게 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막 계속 문자가 입력이 되다가 엔터를 줄바꿈 문자가 딱 나오면은 그만 읽는다는 얘기죠. 그만 읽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scanf는 어떻게 해요? 공백 문자는 전부 다 그만 읽게 하죠. 공백 문자는. 공백 문자라고 하면 엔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하는 공백 문자가 있죠. 그 다음에 뭐예요? 탭이 있어요. 그 세 가지를 우리가 공백 문자라고 하는데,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오면 scanf는 그만하지만 이 fgets는 엔터가 와야 그만합니다. 그러니까 탭도 저장이 되고 스페이스바도 저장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엔터는 그만하게 하죠. 그러니까 탭이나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계속 읽어요. 그래도. 근데 엔터 키가 누르면 그만하는데 문제는 뭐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얘도 저장이 돼요. 여기 보면 이 말이 나와있죠. 문자열에 포함이 됩니다. 멈추게 하지만 포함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예를 들면 이게 ABC 엔터 하면 총 몇 글자예요? ABC 세 글자에다 엔터도 한 글자입니다. 그럼 네 글자죠. 거기다가 널 문자가 있어야 되니까 다섯 개의 공간이 필요한 거죠. 그럼 우리가 실제적으로 쓸 수 있는 글자는 뭐예요? 세 개죠. 그럼 엔터까지 해서 네 개. 그 다음에 널 문자가 다섯 개. 그래서 입력하는 건, 입력할 때는 널 문자 그 개수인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4를 해줘야 ABC 엔터가 들어가는 얘기예요. 엔터도 저장이 되니까. 여기서 엔터가 저장이 됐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밑에 보면은 왜 엔터를 치지 않았는데도 줄이 바뀌느냐? 이 안에 엔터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엔터까지 저장이 돼요. 자, 그럼 이것은 이제 fget는 뭐냐면 fget란 것을 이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F와 get, S로 이게 세 부분으로 나누는데, get이란 것이 어간이에요. 어간. 문법적으로 어간인데 이것이 주 기능을 말합니다. Get은 뭐예요? 갖고 온다는 얘기죠. Put은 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get은 뭐예요? 입력이란 얘기고요. Put은 출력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입력, 출력. 그러면 뒤에 있는 s는 뭐냐? 어미죠. 어미. 그럼 어디에서 갖고 오느냐? 어디로 출력하느냐 하는 겁니다. S는 뭐예요?
요겁니다. stdin, standard input이라는 뜻입니다. Standard input, 표준 입력. 그리고 표준 입력이라는 건 뭘 말하냐면 키보드를 말해요. Standard out, 이것은 파일입니다. 파일. 이건 어떤 파일, 뭐 그 매체를 말하는 건데 standard out이라고 하면 뭐예요? 표준 출력, 모니터를 말해요. Stdprn이 있습니다. 그러면 standard printer, 프린터 있죠? 인쇄 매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F는 뭐냐? 앞에 있는 F는 파일이라는 뜻입니다. 파일. 파일에서 가져온다. 근데 그 파일이 뭐냐? Standard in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C 함수 중에서 F가 붙은 건 거의 다 파일이라는 뜻이에요. 파일을 다루는 함수입니다. F close, F open, 그죠? 다 F는 파일이에요. F gets, F puts. 그러면 F puts도 파일에 출력을 하는 거죠. 그냥 puts는 어떻게 돼요? 그냥 puts는 앞에 F가 없기 때문에 이 string, 이건 이제 이게 아니고요. String의 약자입니다. String. 파일은 이거고 string의 약자예요. 문자열이라는 뜻입니다. 문자열을 읽는다. 어디에서? 파일에서. 그래서 파일은 어디냐? stdin이다. 그럼 문자 이런 게 F, puts는 뭐냐면 이건 이제 put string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문자열을 출력한다는 얘기인데 이 put string은요, 기본적으로 null 문자를 출력을 해줍니다. Null 문자가 없더라도 출력을 해줘요. 그러니까 printf는 그 뭐야, null 문자가 아니라 참 저기 개행 문자, 줄바꿈이 없더라도 자동으로 줄바꿈을 해줘요. Put은. Get은 뭐예요? 줄바꿈이 없더라도 gets는 줄바꿈이 저장이 되죠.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얘는 뭐예요? 줄바꿈 글자가 없더라도 자동으로 줄바꿈을 출력을 해줍니다. putString은. 그러니까 puts하고 null 문자 이렇게 출력하잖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null 문자죠. 이게 null 문자. 이거는 이제 또 뭐랑 똑같아요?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거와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printf하고 역슬래시 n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 함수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게 된 거고요. 우리가 이제 이 여기서 str1은 이게 뭐예요? 문자열 포인터죠. 문자열 포인터는 대부분 어디서 선언해요?
문자 배열에 선언하잖아요. 왜? 문자 배열은 전부 다 포인터로 사용해서 활용을 하기 때문에 변수가 한 개 단일 변수라면은 그 변수의 이름으로 하면 돼요. 그런데 문자열은 변수가 여러 개 줄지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맨 앞에 있는 그 변수의 주소를 가지고 활용을 하게 됩니다. 맨 앞에 있는 변수의 주소를 가지고 거기서 시작해서 쭉 뭐 출력을 한다든가 하다가 널 문자를 만나면 출력 끝. 맨 앞에서부터 받다가 널 문자를 만나면 입력 끝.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맨 앞에 있는 그 요소의 주소가 중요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얘는 이제 문자 배열이기 때문에 문자 배열의 주소를 이제는 가져와야 되는데 어디서 갖고 오냐면 이 함수에서 가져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str1이라는 변수를 만들죠. 여기서 포인터 변수예요. 근데 포인터 변수는 주소만을 저장할 수 있어요. 값을 저장을 못하죠. 포인터 변수는. 포인터 변수는 값을 저장을 못하고 주소만을 저장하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그 위치에다가 어떤 값을 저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변수가 존재해야 됩니다. 다른 변수가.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다른 변수의 주소를 저장해야 돼요. 근데 어디 어떤 건지는 이걸 실행해 봐야 되죠. 왜? 함수에서 리턴 값을 받으니까. 갔어요. 갔더니 뭐라고 되냐면 array에다 받고 이 array를 리턴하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array가 저장이 되는 거죠. array가 저장이. 그럼 array가 뭐냐 했더니 여기 있어요. <clears throat> array라고 할 때 array는 뭐냐면요. 0번의 주소는 어떻게 됩니까? and를 앞에 붙이죠. 이게 이 배열에 배열이 30개가 있단 말이에요. 글자가 이렇게 되는 거죠. 나머지에서 쭉 해서 이게 30개예요. 30개의 글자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이 위치, 맨 앞에 위치, 이것의 0, 그 위치가 0이잖아요. 0. 그것의 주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array의 0의 주소. 그런데 이게 0일 때는 이것과 이것이 상쇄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약분을 하잖아요. 2분의 6은 뭐예요? 1분의 3 해서 3이라고 우리가 그냥 부르죠. 서로 약분이 되죠. 그 뜻이 맨 첨자가 0일 때는 이 0과 맨 앞에 있는 주소 연산자가 서로 상쇄가 돼서 이름만 남는다. 그래서 어떤 배열의 이름은요, 어떤 배열의 첫 번째 요소의 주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0의 주소란 뜻이에요. 자, fget도 그렇죠. fget는 어디서부터 받아요? 0의 주소부터 받아요. 이 자리에서부터 받습니다. 이 자리부터 이렇게 쭉 받아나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엔터를 치면 그만 받는 거죠. 그리고 나선 뭘 리턴하냐면 요 주소값을 리턴합니다. 그럼 여기에 이 주소값이 저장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A를 3개 입력해, ABC를 입력했어요. 그럼 여기 이제 ABC가 입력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소를 넘겨주니까 여기는 요 자리에 A가 있는 곳에 주소가 저장이 됐어요. 만약에 그래서 이것을 여기다 출력을 한다면 어떻게 돼요? ABC가 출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str2는 어떻게 돼요? 이걸 또 역시 이 함수에서 변수, 저 뭐야, 그 주소를 받아와야 되는데 갔더니 어디서 받아요? 요 자리에 받죠. 요 자리에. 요 자리에 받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 ABC가 저장이 돼 있는데 다시 받아요. 그래서 뭐 1, 2, 3을 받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1, 2, 3. 그럼 얘를 덮어 써버리죠. 덮어 쓰니까 과거에 있던 ABC는 없어지고 얘가 남는 거죠. 그래서 또 여기서 뭘 해요? 이 array, 요 주소를 또 넘겨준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또 얘 주소가 또 저장이 되니까 str1과 str2는 결국은 값이 똑같아요. 주소니까. 다음에 str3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이제는 x, y, z 입력을 한다. 그럼 어디서 입력을 해요? 요 자리 0의 주소부터 입력을 한단 말이에요. x, y, z 이렇게. 그리고 뭘 넘겨주냐? 역시 x가 있는 곳에 위치를 넘겨준단 말이에요. array 0의 주소니까. 그럼 얘도 결국은 어떻게 했어요? 이 세 개가 저장되어 있는 값을 보면은 전부 다 여기에 주소 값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ABC였던 게 얘 때문에 덮어 쓰여졌고 또 1, 2, 3이 얘 때문에 덮어 씌워져 갖고 사라져 버렸어요. 전부 다. 결국 남아있는 건 얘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출력을 하게 되면 얘랑 이 세 개가 주소가 똑같으니까 다 XYZ, XYZ, XYZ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그러면 받자마자 여기서 이걸 그때그때 출력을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그때 출력을 해주면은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한다면 정상적으로 다 출력이 될 겁니다. ABC 1, 2, 3, X, Y, Z 출력이 되겠죠. 왜? 처음에 ABC를 입력 받자마자 거기에 저장되어 있는 ABC를 출력하니까 출력이 됐을 거예요. 다음에 이제 이번에 1, 2, 3을 입력을 했으니까 1, 2, 3이 여기 저장이 되어 있겠죠. 곧바로 출력하니까 1, 2, 3이 출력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다음에 또 가니까 여기는 XYZ 입력했죠. 그럼 XYZ 입력이 됐으니까 그대로 출력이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ABC를 입력하죠. 출력이 정상적으로 되죠. 1, 2, 3 X, Y, Z. 아직 덮어쓰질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정상적으로 출력이 돼요. 그런데 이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덮어 써버렸기 때문에 이 뒤에서는 전부 다 X, Y, Z만 세 개 짜랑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그것을 이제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위치를 다르게 해줘야 돼요. 위치를 다르게. 그러니까 얘가 저장이 됐으면 얘 뒤에서 이걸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 입력 받은 자리부터 출력을 하게 되면은 얘가 지워지질 않겠죠. 여기서 입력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이쯤에서, 그죠? 이쯤에서 입력을 하면 돼요. 다음에 두 번째 것은 또 그 다음 거는 얘가 저장된 뭐 1, 2, 3 이렇게 저장이 됐다. 그러면 한 이쯤에서 엔터가 들어있을 것이고, 그죠? 역슬래시 n 엔터가 들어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널 문자 들어있겠죠. 그러니까 이 다음부터 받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 또 x, y, z를 또 저장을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 뭐, 이거 뭐 1, 2, 3이든 뭐 x, y, z든 새로운 걸 저장을 하면, 그리고 출력할 때는 얘를 출력하고 얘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얘를 출력하면 돼요. 근데 얘를 출력하면 어떻게 돼요? 이 주소를 갖다가 정확히 지정해야 되고, 또 얘를 여기다 저장하려면 이 주소를 정확히 저장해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위치를 그만큼 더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게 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예요? 이런 형태로 하게 되면 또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여기서는 이게 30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size of array 하면 30이 나오겠죠. 원래는 한 개 빼야 되죠. 이게 정상이죠. 왜냐하면 30개를 다 받아버리면 치고 나갈 테니까, 널 문자재가 없어지니까 다음 그 변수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다음에 첫 번째 건 이렇게 해서 한 뭐 다섯 글자가 됐죠. 여기 역슬래시 n에다가 역슬래시 제로가 됐으니까 다섯 글자가 됐어요. 그럼 여기 여섯 번째에다가 입력을 받아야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받을 때는 이 글자만큼 덜 받아야 되죠. 그죠? 덜 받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또만큼 그만큼 빼줘야 돼요. 이만큼을. 그리고 여기는 요거만큼을 계산해야죠. 계산해갖고 요 위치를 지정을 해줘야 돼요. 요 위치를 계산해서. 그러니까 얘가 캐스팅 할 때 얘는 그냥 가면 되지만 얘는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위치를 strlen 해갖고 괄호 열고 str1 더하기 뭐 아니 더하기는 그냥 더하기 strlen str1 0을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되죠. 그럼 왜냐면 얘가 여기에서 요 자리에서 어디 여기서부터 이 string length 이거죠. 3개, 4개죠. 4개 총 4개가 되겠죠. 역슬래시 n까지 4개를 더한 값, 이 null 문자 위치부터 받겠죠. 그러니까 여기다 하나 또 더 더줘야 돼요. 그러면 null 문자를 넘긴 값, 그 위치부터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쭉 더해줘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얘는 또 어떻게 돼요? 여기다가 또 더해야 되죠. 더하기를 strlen2 string length strlen2 더하기 2를 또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위치가 이만큼은 되겠죠. 예, 여기 정도 위치가 될 거예요. 그리고 얘도 받는 위치를 여기 어떤 인수를 뭐 변수를 통해서 위치를 지정이 되니까, 위치가 지정이 되니까 될 거고, 또 요 글자도 바꿔줘야죠. 왜? 이만큼을 또 덜 받아야 돼요. 그죠? 그럼 자꾸 짧아지는 거죠. 받을 수 있는 길이가. 그래서 이렇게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그냥 이제 이건 뭐냐면 동적 할당을 한 거죠. 동적 할당에서 필요한 만큼만 여기다가 일단은 필요한 만큼의 그것을 여기 이제 여기 있죠. 30개를 30개 넉넉히 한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받고 그 다음에 동적 할당을 필요한 만큼 받은 글자 수만큼만 해놓고, 그리고 이것을 거기다 저장하고, 그죠? 거기다 저장을 하고, 그럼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여기다 다시 또 받고 또 그만큼을 하고 그 다음에 저장하고 저장하고 하면은 세 개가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 동적 할당했으니까 다 이렇게 없애줘야 되죠. 메모리 해제를 해줘야 됩니다. 반드시. 왜냐하면 얘는 스택이 아니라 heap 영역에 이게 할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 얘기예요. 뭐 복잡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충 이러한 이 이유를 알았다면 그냥 안 걸로 지나가세요. 또 이걸 또 정확히 또 어떻게 하기 위해서 이걸 또 계산해서 이걸 해본다든가 할 필요 없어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시간만 갑니다. 그 시간에 진도를 나가세요. 진도를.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서 더 많은, 지금 language가 엄청나게 많아요. 공부할 게. 그리고 뭐 다른 과목도 있죠. 예를 들면 뭐 자료 구조도 있을 것이고 또 이제 뭐 알고리즘도 있을 것이고 그뿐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선형대수도 있을 것이고 그런 공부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얽매이지 마시고 넘어가시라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